네, 날씨로 알아보는 오전장 증시 현황입니다. 먼저 종목지도 살펴보시면 코오롱머티리얼과 대덕전자는 맑은 날씨 기록하고 있고요. 보합권에는 DB하이텍과 프로스테믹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EDGC와 옵티팜, 씨젠과 같은 코로나19 백신 개발 기업들은 흐린 날씨를 기록하고 있네요. 전체적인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증시기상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코오롱머티리얼. 이 코오롱그룹은 화학 섬유 소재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최근에 대표적인 수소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코오롱의 수소 관련 기술은 화학 섬유 분야에서 축적된 기술을 활용한 것이기 때문에 탄소주에서 수소주로 변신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코오롱 머티리얼은 어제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코오롱그룹 계열사들은 수소 연료전지와 관련한 핵심 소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중 오늘의 종목 코오롱 머티리얼은 수소차 연료전지에 활용되는 나노 소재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노포라라는 벤처기업을 흡수 합병하면서 나노 소재와 관련한 대량 생산 기술을 이전받고 기존 생산 시설에 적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그린 뉴딜의 수혜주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요. 최근 3거래일간 큰 폭의 상승률을 보여줬던 것만큼 오늘도 맑은 날씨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대덕전자도 화창합니다. 바로 900억 원 규모 신규 시설 투자에 대해서 긍정적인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덕전자에서는 신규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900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고 공시를 했는데요. 투자 금액은 자기 자본 대비 13.83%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주요 기업들의 동향을 살펴보면 반도체 부분이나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투자를 확대하고 사업 영역을 넓혀가면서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서 김록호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이번에 대덕전자의 신규 시설 투자로 인한 관련 매출액은 2021년 하반기부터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상적인 수율에서 원활한 생산이 이루어진다면 10%대의 영업이익률도 기대할 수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는 3분기부터 영업이익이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합권에 위치하고 있는 DB하이텍입니다. DB그룹주들이 최근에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50년 만에 2세 경영을 본격화한 DB그룹주들이 2분기 호실적을 바탕으로 오너 리스크에서 벗어난다는 기대까지 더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김준기 전 회장의 장남 김남호 회장이 그룹 경영권을 이어받아서 회장에 오른 지난 1일 이후 DB하이텍 주가는 무려 10% 넘게 상승했습니다.
DB하이텍은 국내 대표 파운드리 업체로 꼽히고 있죠. 전력 반도체와 센서 수요가 늘어나면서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을 거뒀습니다. 작년 연간 매출액은 8,074억 원을 기록하고요. DB하이텍을 두고 시장에서는 올해 매출이 1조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올 1분기 영업이익만 살펴봐도 647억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DB하이텍 제가 보합권으로 정해봤지만요. 앞으로의 실적 발표 또 김남호 회장의 새로운 사업 경로 모색에 따라서 DB그룹은 어떤 행보를 달리게 될지 기대됩니다. 네, 이어서 프로스테믹스에서 유산균 엑소좀 기반의 피부 면역 강화 앰플인 사이토매지크를 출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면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프로스테믹스는 유산균 엑소좀을 함유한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을 리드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순도, 고농도 유산균 엑소좀을 함유한 피부 면역 강화 제품인데요. 항균과 항염증 효과를 높여서 피부 재생 기능을 극대화한 것이 강점입니다. 피부의 유해균 증식을 막고 염증을 완화시킴으로써 손상된 피부 재생과 탈모 개선에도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프로스테믹스에서 개발한 이 유산균 엑소좀에서 사이토카인 폭풍 발현을 억제하는 면역 조절 기능과 염증 치료 효능까지 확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하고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신약 개발을 신사업으로 강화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 코로나19 관련 백신 기업들입니다. 흐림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최근에 다시 코로나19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제는 코로나19 백신과 관련해서 종목들이 엇갈린 행보를 보였는데요. 바로 미국의 모더나에서 개발한 백신이 임상시험에서 전원 항체가 형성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모더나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 종목들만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모더나 훈풍 테마의 다른 종목들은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까지 증시기상도 김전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목요일 되세요.